7단 완성하셨으면 이제 손잡이 들어갈게요. 손잡이는 마지막 70번째 한길긴뜨기 완성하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로 사슬 65개를 떠줄게요. 사슬은 걸어서 고리 안으로 빠져나오는 게 사슬 하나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어서 총 65개까지 떠주고 돌아올게요. 사슬 65개를 다 떠줬고요. 뜨실 때 가방 끈이 방향이 꼬이지 않도록 한 방향으로 잘 떠주시고 가방 끈을 가방에 고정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이 V사슬이 위를 보고 있으면 맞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이렇게 오면서 그대로 V사슬이 위를 향하고 뒤틀린 데 없이 한 방향으로 다 떠졌는지 확인하시고 이 방향 그대로 이거는 기둥코네요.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그럼 여기가 마지막 끝에 있는 V사슬이 되는 거거든요. 이 기둥코 말고 마지막 한길긴뜨기 바로 위에 있는 이 V사슬이 마지막 코니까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줄게요. 마지막 코에 바늘을 먼저 일단 집어 넣으시고 실을 걸어서 빠져나오신 다음에 원래 있던 고리까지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빼뜨기가 완료됐고 기둥코 사슬 하나를 떠주신 다음에 편물을 돌릴게요.
그러면 아까 가방끈 이 V사슬에 이렇게 뒷면이 보이게 되는데 뒷면에 가운데 이렇게 일자선으로 나와 있는 얘네들이 코산 또는 콧등이라고 하는데요. 요 V사슬 뒤에 있는 각 코산마다 짧은뜨기를 해서 가방끈을 한 번 더 떠줄게요. 이게 마지막 V사슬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뒤에 코산이 얘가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해서 가방끈을 한 번 더 떠줄 건데 지금 아까 편물을 뒤집어 놓은 상태잖아요. 그 상태에서 바늘을 먼저 여기 콧등에 넣어주시고 실을 한번 걸어서 일단 하나를 이렇게 통과를 해요. 그러면 바늘에 두 묶음이 생기잖아요. 이때 실을 감아서 이 두 고리를 한꺼번에 빠져나오는 게 이 상태가 짧은뜨기 하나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 각 코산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각 한 개씩 해서 여기 끝까지 가볼게요. 일단 두 번째 코산에 바늘을 먼저 넣으시고 실을 한번 걸어서 빠져나온 다음에 두 개가 됐을 때 다시 걸어서 두 고리를 한꺼번에 통과. 세 번째 코산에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걸어서 빠져나온 다음에 다시 걸어서 두 고리를 통과. 자, 각 코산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여기 끝까지 완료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코산 두 개 남겨놓고 돌아왔고요. 코산이 여기 하나, 두 개 지금 남아있거든요. 그 다음에 위로 봤을 때도 V사슬이 보이지만 여기 옆에도 보면 약간 V사슬 같은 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V사슬이 보이잖아요. 여기가 이 가방의 마지막 코거든요. 이렇게 찔러서 보시면 위에서 봤을 때 여기 V사슬이 보이시죠? 마지막 한길 긴뜨기에 걸려있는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그러면 코산 2개 짧은뜨기 마저 하고 마무리 단으로 넘어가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짧은뜨기가 끝났고요. 아까 알려드린 여기 마지막 코에 바늘을 먼저 넣으시고 실을 걸어서 빠져나온 다음에 나머지 고리까지 빠져나오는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자, 마지막 마무리 단 시작하기 전에 기둥코 사슬 2개 세우시고 이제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하나씩만 하시면 돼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끝까지. 그러면 방금 기둥코를 세워준 여기 첫 번째 코부터 한길 긴뜨기 1개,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1개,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1개, 그냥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한 개씩만 계속 여기 끝까지 해주시면 되세요. 저도 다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두 코 남겨놓고 돌아왔는데요. 여기까지 한길 긴뜨기 하고 이렇게 두 개 남았는데요. 일단 한길 긴뜨기 두 개 마저 하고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는 모두 완료됐고요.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쪽은 좀 튼튼하게 연결이 된 것 같은데 가방끈이 여기는 지금 하나만 걸려 있어서 여기에 비해서 조금 덜렁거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를 여기랑 여기 약간 튀어나온 거 모양도 조금 맞춰주고 좀 더 튼튼하게 해주면서 여기 모양까지 살짝 조금 더 비슷하게 맞춰줘 볼게요. 마지막으로 가방끈을 고정하실 때는 처음에 가방끈 만들었을 때처럼 끈 방향이 꼬이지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고정할 건데 한길 긴뜨기가 마지막 한 코에 하나 들어가서 끝났었잖아요. 근데 여기 옆에랑 모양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긴뜨기를 일단 한번 할게요. 여기 코에다가 실을 한번 감고 들어간 다음에 실을 걸어서 나오신 다음에 실을 다시 걸어서 이번에는 이 세 묶음을 한꺼번에 통과하시면 되세요. 그게 긴뜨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사슬 두 개를 만드시고 아까 찾아놓은 부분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서 고정은 했는데요. 여기 이제 고정하고 나면 여기 조금 구멍이 생기거든요. 그거를 조금 메꿔줄게요. 여기서 아까 여기 긴뜨기 하고 나서 사슬 두 개 만들었잖아요. 그 두 개 중에 처음 거 사슬 두 개 중에 앞에 거로 바늘을 앞에 거로 들어가서 또 빼뜨기 걸어서 다 통과하시면 되세요. 다 통과하고 그 다음에 아까 가방끈에 고정한 부분, 가방끈에 빼뜨기한 부분으로 다시 들어가서 빼뜨기. 그럼 여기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했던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는 여기를 실을 짧게 잘라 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결해야 되니까 여기 실은 연결할 거 생각해서 길게 빼서 자를 거고요. 이거 나머지 하나 더 만드시는 거는 그냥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짧게 자르신 다음에 실을 마무리 해 놓으시면 돼요. 그럼 일단 여기 옆에를 요 실로 이어줄 거니까요. 여기 옆에 길이에 맞게 이렇게 실을 대충 맞춰서 두 바퀴 정도 길이로 남기고 여기를 이제 잘랐어요. 이제 나머지 하나랑 연결을 할 건데요. 자, 여기가 지금 이렇게 위아래로 덜렁거리죠? 이거를 여기 안으로 일단 한번 빼주세요. 이 안으로 일단 한번 빼주시면 여기 밑으로 당겨지는 걸로 좀 고정을 할 거예요. 자세히 보면 완전 똑같지는 않겠지만 여기랑 여기랑 어느 정도 모양을 맞춰줬어요. 그럼 이제 여기 옆에 연결하는 것만 남았는데요. 연결하기 전에 이 꽁지실을 좀 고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적당한 곳에 좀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여기쯤에 이렇게 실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고정하는 걸로 할게요. 다른 반쪽 짧게 정리했던 실도 저는 한번 고정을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 꽁지실을 정리해준 부분을 안쪽으로 하고 이 꽁지실이 없는 부분이 겉쪽으로 되게끔 여기 옆을 연결해 주는 게 보기에 좋겠죠? 그래서 자, 여기가 안쪽이 되고 이렇게 겹쳐준 상태에서 돗바늘이 있으시면 돗바늘로 연결을 해주셔도 좋고, 돗바늘이 없으시면 그냥 코바늘로 수작업 해주시면 되세요. 자, 각 코의 위치를 맞춰서 똑같은 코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는 여기 첫 번째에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첫 번째 코는 가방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한 두 번 감아서 좀 튼튼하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 돌리셨으면 이제 옆으로 가는데 여기 한길 긴뜨기가 길이가 길잖아요. 줄이 너무 이쪽으로 내려오지 않게끔 여기 사슬 있는 쪽으로 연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두 번 묶어서 나온 바로 옆에 여기부터 들어가면 좀 더 튼튼하게 될 것 같아요. 여기로 나와서 바로 옆으로 들어가고 또 옆으로 들어가면 또 옆으로 돗바늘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코바늘로 위치에 넣으셔서 코바늘로 이렇게 실을 잡아 빼시면 되세요. 여기 반대편 끝부분 할 때 다시 돌아올게요. 마지막 코인데요. 마지막 코 해주시고 왼쪽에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기둥코가 남아있어요. 여기 첫 번째 사슬, 두 번째 사슬, 이게 기둥코잖아요. 여기 사이로 해가지고 두 번 감는 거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사이가 좀 있잖아요. 여기 사이로 해서 여기가 두 번 감아지게끔 마무리 해줄게요.
두 번 감았고요. 가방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옆에 사슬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방 안으로 안에서 좀 고정해 줄게요. 이것도 이렇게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고정해 주면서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실밥이 풀리지 않게 실 끝을 이렇게 한번 매듭 지어 놓으시면 좋고요. 자, 완성됐어요. 가방은 다 완성됐고요. 이제 사용한 실양 말씀드릴게요. 네온색 연주황 볼실은 좀 조마조마했는데 딱 요만큼 남기고 그래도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 실은 이 왼쪽에 이게 왼쪽 실이 블루 색상이었나? 이 두 실이 같은 실이거든요. 색상만 다른 건데 지금 이게 사용을 안 한 새거 상태예요. 두 개가 같은 실인데 롤리팝 비치백 만들고 나서 요만큼 남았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은 모두 끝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